여자들의 성욕은 이렇게 엄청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훈장입니다. 오늘은 여자의 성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 사람마다 식욕이 다르듯이 모두가 같을 순 없다라는 것을 참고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알고 계시는 건 남자보다 여자가 더 성욕이 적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물론 저도 예전 영상에서 여자가 더 성욕이 적다라는 소리를 했었지만, 요즘 들어 느끼는 점은 여자가 남자보다 아니면 남자가 여자보다 누가 많다 누가 적다보단 성욕에 대해서는 각자 사람의 차이지 성별의 차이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자를 만나서 하룻밤을 같이 보내려고 할 때 여러 남성분들을 보면 여자가 거절을 했다고 아, 안 되는구나 하고 돌아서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법적인 문제로 이어질까봐 라는 두려움에 거절을 수긍하고 돌아서는 자세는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듣고 경험을 해보았을 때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여자들은 하고 싶어도 거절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꼬시기 힘들어 죽겠는데 열 명의 여자 중 바로 허락을 해주는 한 명의 여자만을 만나실 건가요? 아마 바로 허락을 해주는 여자만을 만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고 하면 차라리 그 노력을 할 시간에 잠이나 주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바로 허락을 해주는 여자를 만나려면 기본적인 상위권 외모도 가져야 하고 능력도 가져야 하고 본인이 남들에 비해 챙겨가야 할 게 많기 때문에 이런 여자는 웬만하면 운이 좋지 않은 이상 포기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법적인 문제가 두렵다면 애초에 어떤 여자던 간에 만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뉴스만 봐도 허락하에 관계를 지내겠지만 여자가 갑자기 고소를 해버리는 일이 많기 때문에 허락을 한다고 해서 완벽하게 안전한 건 아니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여자의 허락이 아니라 여자를 어떻게 하면 설득을 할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말이 좋아 설득이지 그냥 여자에게 같이 하룻밤을 지낼 만한 이유를 만들어주고 너는 쉬운 여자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면서까지 노력을 하는 거지 라는 느낌을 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렇게 하기 싫다, 나는 당당한 남자로서 자존심이 상한다 라고 하시면 뭐라고 드릴 말씀은 없지만 화이팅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하는 건 관계 허락이고 이유를 만들어주고를 기억하기보단 여자도 남자 못지않게 강한 성욕을 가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잠자리를 하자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 두려워하지 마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잠자리를 하고 싶다라는 표현을 하기 전에 자신만의 빌드업은 하고 여자에게 호감을 얻고 나서 충분한 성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여자가 거부감이 없었을 때라는 전제가 깔려 있어야 합니다. 무작정 아무 여자한테 가서 저랑 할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하겠고, 하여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적극적이게 리드를 하시는 편이 확률을 더 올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는 선택이라고 봅니다.
아, 그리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절대로 강제적인 느낌을 줘서는 안 된다는 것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여자의 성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여자들의 성욕이 남자들과 비슷하다라는 것만 말씀을 드리고 싶었지만 어쩌다가 다른 이야기로 바뀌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듣고 맞는 것 같다라고 하면 기억하시면 되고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면 흘려 들으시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